안녕하세요. 행운의 빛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갤럭시 스마트폰 화면 보호기 설정에 대해 말해보려 합니다. 이 내용은 갤럭시 S10 스마트폰을 기준으로 말하였습니다. 다른 기종 또한 이와 같거나 비슷합니다. 먼저 스마트폰 설정 앱에 진입한 후 디스플레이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. 컴퓨터처럼 화면 보호기 기능을 사용할 수 있기에 이 과정을 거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화면 보호기 항목을 찾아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화면 보호기 설정이 설정 안함, 색상, 사진 구성, 사진 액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사진 구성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. 이 과정이 첫 시도인 경우에 스크린 세이버에서 기기 사진 및 미디어에 액세스를 허용하겠냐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. 허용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. 여러 사진을 선택할 수 있는 폴더들이 보일 수 있는데요. 폴더들 중에서 화면 보호기에 사용하고자 하는 사진이 있는 폴더를 선택한 후 그 사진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. 이후 화면 보호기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하면 되겠습니다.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